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이 그 고전수필 그 상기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한다고 해서 어, 상기를 좀 보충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네, 펜을 설정 안 했네요. 자, 여기 교술이라고 되어 있죠? 교술은 뭡니까? 그냥 이거 생각하면 돼요. 경험하고 이 경험과 깨달음, 이렇게 구분됨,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상기, 상기에서 어떻게 구분하면 됩니까? 뭐가 경험이고, 경험이 뭐고, 그것에 대한 깨달음이 뭔가, 이렇게만 구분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어, 이제 볼 거예요. 내용을 좀 보면서 이야기해 봅시다. 그러니까 교술 관련하면은 하나, 그거밖에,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그냥 경험, 그리고 깨달음, 이렇게 보면 되는데, 자, 제목 자체가 상기죠, 상기. 상기라는 말은 뭐냐면, 이건 코끼리 상자, 코끼리, 기는 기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고전 수필 중에 보면은 무슨 무슨 기, 무슨 무슨 설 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쉽게 생각해요. 그냥 고전 수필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끼리를 보고서 뭔가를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뭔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네, 상기라고 해서 이제, 아, 그 사람이 이제 깨달은 바를 기록한 겁니다. 자, 빠르게 볼게요. 만일 진기하고 괴이하고 대단하고, 자, 여기 보세요. 예, 나열이잖아. 그렇죠? 만일 진기하고 괴이하고 대단하고 어마어마한 것을 볼 요량이면, 자, 그럼 어마어마한 것, 이게 뭡니까? 코끼리, 꽃끼리가 아니고 <laughs> 코끼리, 코끼리. 예. 먼저 선무문 안으로 가서 코끼리 우리를 구경하면 될 것이다. 내가 연경에서, 중국이네요. 연경에서 본 코끼리는 열여섯 마리였는데 모두 쇠사슬로 다리에 묶여 움직이는 모양을 보지는 못했다. 그런데 지금 열하 행궁 서쪽에서 코끼리 두 마리를 보니, 자, 지금이라고 얘기를 했네. 온몸을 꿈틀거리며 가는 것이 마치 직유법이죠. 마치 비바람이 지나가는 듯 실로 굉장하였다. 자, 그래서 이게 요 앞부분에는 코끼리 열여섯 마리 본 거랑, 그 다음에 여기서는 두 마리 본 거랑 얘기를 했어요. 열여섯 마리 봤을 때는 별로 감흥이 없었는데 왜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이 두 마리 보는 것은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마치 비바람이 지나가는 듯 실로 굉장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전에 동해 바닷가를 새벽에 지나가다가 파도 위에 말처럼 서 있는 물체를 본 적이 있다. 무수히 많기도 하고 모두 집채만큼 크기도 하여 물고기인지 짐승인지 통 알 수가 없었다. 자, 얘는 뭐예요? 얘는 그러니까 지금 열하 행궁에서 코끼리 두 마리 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떠올린 거죠. 예, 떠올림. 자기가 예전에 동해바다에서 바닷가에서 봤었던 거 아마 고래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네. 해가 뜨기를 기다렸다가 자세히 보려고 했지만 해가 떠오르기 전에 모두 바닷속으로 숨어버렸다.
지금 열 걸음 거리에서 코끼리를 보며 생각해 보건대 그때 동해에서 보았던 것과 참으로 흡사했다. 네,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지금은 어디란 얘기입니까? 열하 행궁이에요. 열하 행궁에서 지금 뭐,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코끼리 행궁이 아니라 행궁. 예, 코끼리 두 마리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거를 지금 회상을 했다. 회상. 그쵸? 어, 흡사, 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에 회상한 겁니다. 그 다음 단락. 그 몸체를 생각해보면 소의 몸뚱이에 나귀의 꼬리, 낙타의 무릎에 호랑이의 발, 짧은 털, 회색 빛깔, 어진 모습, 슬픈 소리를 가졌다. 이거 우리 수업할 때 얘기했잖아. 슬픈 소리. 슬픈 소리는 뭐니? 뿌잉! 이런 거, 그죠? 예. 그래서 여기는 뭡니까? 이제 묘사, 코끼리에 대한 어떤 묘사가 들어가고, 귀는 구름을 두리운 듯하고, 눈은 초승달 같으며, 두 개의 어금니는 두 아름이나 되고, 키는 한 장 남짓이나 되었다. 여기서부터는 뭐가 되는 거야? 상세 묘사가 되겠다. 그쵸? 자세한 묘사. 코는 어금니보다 길어서 자벌레처럼 구부렀다 폈다 하며 굼벵이처럼 구부러지기도 하였다. 코끝은 누에의 끝부분처럼 생겼는데 거기에 쪽집게처럼 물건을 끼워서 둘둘 말아 입에 집어넣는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다달라가 뭡니까? 코끼리 묘사. 자, 그 다음 전부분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제 뭐 하는 거야? 깨달음이 나오겠지. 예. 자, 그래서 항상 이 고전수필은 경험이 나오고 그 다음에 깨달음이 나와요. 깨달음 먼저 나오고 경험 나올 수가 없잖아. 그쵸? 그래서 앞부분에서는 코끼리에 대한 경험입니다. 어떤 사람은 코를 불이라고 착각하고 다시 코끼리 코를 찾는데 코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코끼리 다리가 다섯 개라고 하고, 이거 왜 다섯 개인지는 얘기했었어요. 그죠? 예, 코끼리 이게 쉬살 때 어우 어우 야 어마어마해요. 예? 어떤 사람은 코끼리 눈이 쥐와 같다고 하지만 이는 대개 코와 어금니 사이에만 관심을 집중하기 때문이다. 자, 코와 어금니 사이에만 관심을 집중한다. 이게 뭡니까? 아, 편협한 시각이란 얘기입니다. 편협, 아이고, 여기 잘 안 보인다. 편협 시각. 편협이란 말은 좁게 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어떤 사람, 어떤 사람, 다 어떤 사람들이야? 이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 자, 몸뚱이를 통틀어 가장 작은 놈을 가지고 보기 때문에 엉뚱한 오해가 생기는 것이다. 그 결국 뭐예요? 오류죠, 오류. 편협한 시각으로 볼 때의 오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대체로 코끼리 눈은 매우 가늘어서 마치 간사한 사람이 아양을 떨 때 눈이 먼저 웃는 것처럼 보인다. 네, 여러분들 코끼리 눈 보면 이렇게 이렇게 웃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코끼리 뿌앵 코, 아, 뭔가 좀 사악해 보이는 코끼리인데, 예, 이게 뿔이 이렇게 있고 상아가 있고. 어쨌든 그러나 그 어진 성품은 바로 이 눈에서 나온다. 그래서 이 화자, 화자는 코끼리를 어떻게 생각? 예, 긍정적으로 봅니다. 긍정적. 자, 그래서 이, 아, 요 부분에서는, 요 부분에서 어때요? 편협한 시각으로 보다 보니까 코끼리에 대해서 오해를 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 그 전체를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단락 내용 보겠어요. 강희 황제 때였다. 자, 옛날 이야기 꺼내, 꺼내고 있죠. 중국 고사 옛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남아제 사나운 범 두 마리가 있었다. 키운 지 오래되었는데도 길을 들이가 어렵자 황제가 노하여 범을 코끼리 우리에 가두게 했다. 호랑이 이 길들이 어렵잖아. 그랬더니 코끼리가 크게 놀라 코를 한번 휘두르는 바람에 범 두 마리가 그 자리에서 죽었다고 한다. 예, 아주 코끼리 아주 그냥 코끼리 짱, 파워 짱, 짱짱짱. 코끼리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범을 죽인 셈이 된 것이다. 코끼리는 단지 범의 냄새를 싫어하여 코를 휘둘렀을 뿐인데 거기에 범이 잘못 맞았던 것이다. 자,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겠어? 코끼리를. 오, 코끼리 힘 세, 코끼리 무서워, 코끼리 파워 짱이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코끼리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아, 그냥 우연적인 사고죠. 냄새가 싫어서 코 휘둘렀는데 거기에 이제 호랑이 두 마리, 범 두 마리가 맞아 되졌네? <laughs> 네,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쵸? 아, 자, 이제 슬슬 이제 깨달음이 나오네요. 깨달음. 아, 사람들은 세상의 사물 중에 터럭, 터럭은 털, 터럭만한 작은 것이라도 하늘에서 그 근거를 찾는다. 자, 이게 일반적인 통념이 되겠죠? 줄여서 일통이라고 하겠습니다. 일반적 통념. 그러나 하늘이 어찌 하나하나 이름을 지었겠는가? 자, 요게 어찌 하나하나 이름을 지었, 요게 이제 화자, 이 그 지은이의 생각입니다. 자, 수필도 화자라고 해요. 어, 화자 일꼴 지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의도가 없다. 의도, 하늘은 의도가 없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형체로 말하자면 천이요, 성정으로 말하자면 건이며, 주재하는 것으로 말하자면 상제요, 오묘한 작용으로 말하자면 신이라 하니. 자, 형체로 말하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아, 일반적인 사람들의 하늘에 대한 생각입니다. 이것도 일통이죠, 일통. 그 이름도 다양하고 일컫는 것도 제각각이다. 또 이와 기를 화로와 풀무로 삼고, 화로 물건 만들어내는 것, 풀무도 마찬가지. 자세한 설명을 생략한다. 만물을 두루 펴내는 것을 조물이라고 하니 이는 하늘을 마치 솜씨 좋은 장인으로 보고서 그가 망치와 끌, 도끼와 칼 등으로 조금도 쉬지 않고 일한다고 생각한다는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네. 사람들의 일반적인 통념입니다. 즉, 사람들은 하늘을 뭐라고 생각합니까? 만물의 근원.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 까닭에 주역에 이르기를 하늘이 혼돈에서 만물을 만들었다라고 하였다. 혼돈이란 그 빛이 검고 그 모양 흑비가 내리는 듯하여 비유를 하자면 새벽이 되었지만 아직 동이 트지 않은 때에 사람이나 사물이 분별되지 않은 상태와 같다. 자, 혼돈 뭐예요? 이제 인식이 안 된다는 얘기지. 예, 뭐 헷갈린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제 혼돈에 대한 개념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어, 글쓴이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알지 못하겠다. 이겁니다. 예. 캄캄하고 흑빛 자욱한 속에서 하늘이 과연 어떤 물건을 만들어냈을까? 이제 의문이죠, 의문. 아니, 진짜 하늘이 뭘 만들어내? 의문입니다. 국수집에서 보리를 갈면 작거나 크거나 가늘거나 굵거나 할 것 없이 뒤섞여 바닥에 쏟아진다. 무릇 맷돌의 작용이란 도는 것일 뿐이니 가루가 가늘거나 굵거나 무슨 의도가 있었겠는가? 자, 요 부분은 유추 들어갔네요. 유비추리. 즉 맷돌을 가는 거, 맷돌이 갈면서 보리를 갈면서 이제 가루를 만드는데 <laughs> 거기 무슨 의도가 있어? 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찬가지도 하늘도 사람들이 막 의도를 따지는데, 아, 하늘도 의도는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 뿔이 있는 것에는 윗니를 주지 않는다라고 말한다. 이는 마치 사물을 만들면서 빠트린 게 있는데 여기, 여기는 것이니, 아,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네, 자, 이제부터 뭐 하는 겁니까? 지은이가, 예, 일반적인 사람들의 통념을 하나씩 하나씩 논파 깨트리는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한다. 예, 논파 시작합니다. 이제 문답법이죠, 문답법. 문답법으로 나갑니다. 감히 묻는다. 이빨을 준 건 누구인가? 사람들은 대답하리라. 이때 사람이 뭡니까? 일반적인 통념 갖고 있는 일통. 하늘이 주었다. 다시 묻는다. 하늘이 무엇 때문에 이빨을 주었을까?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하리라. 역시 일반적인 통념이죠. 쉽게 하려는 것이다. 다시 이렇게 물어보자. 사물을 쉽도록 한 것은 무엇 때문인가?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하리라. 그게 바로 이치입니다. 새나 짐승이나 손이, 어, 짐승들은 손이 없으므로 반드시 부리나 주둥이를 구부려 땅에 대고 먹을 것을 구하지요. 그러므로 학과 같이 다리가 긴 새는 목을 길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도 혹 땅에 닿지 않을까 염려하여 부리를 길게 만들었습니다. 만일 닭의 다리를 학의 다리처럼 길게 만들었다면 뜨락에서 굶어 죽었을 겁니다. 자, 요게 뭐예요? 일통. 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통념입니다. 나는 크게 웃으면서 다시 말하리라. 그대들이 말하는 이치란 것은 소, 말, 닭, 개에게나 해당할 뿐이다. 결국 뭐예요? 편협하다는 얘기죠. 즉 일반적인 통념을 적용할 수 있는 범위가 적다, 범위가 좁다라는 뜻이에요. 범위가 좁아요.
하늘이 이빨을 내린 것이 반드시 구부려서 사물을 씹도록 한 것이라 해보자. 요거 일통이죠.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 그러면 지금 저 코끼리에게는 쓸데없는 어금니를 심어주어 땅으로 고개를 숙이며 어금니가 먼저 닿는다. 이런 모습은 오히려 씹는 것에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닌가. 네, 그래서 코끼리 모습. 코끼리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의 일통에 대한 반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저 어금니 때문에 오히려 구부리기 힘든데 저거 뭘 왜 준 건데? 이런 얘기예요. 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것은 코가 있기 때문이다. 자, 이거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박, 화자에 대한 반박이 되겠죠? 화자에 대한, 지은이에 대한 반박. 나는 이렇게 말하리라. 긴 어금니를 주고서 코를 핑계로 댈 양이면 차라리 어금니를 없애 코를 짧게 낫지 않은가? 예, 요것에 대한 재반박. 그러면 더 이상 우기지 못하고 슬며시 굴복하고 만다. 자, 결국은 뭡니까? 이거는 즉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떤 통념, 통념을 적용시키는 거죠. 무리하게 적용시키다 보니까 이제 오류가 발생하는 겁니다. 이거를 지금 이 지은이는, 이 화자는 이것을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뭘 통해서? 예, 코끼리 모습을 통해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하늘의 이치냐? 이게 어떻게 하늘의 의도냐? 그래서 하늘에는 의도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내용 볼까요? 자, 우리가 배운 것으로는 생각이 소, 말, 닭, 개에게 미칠 뿐 용, 봉, 거북, 기린 같은 짐승에까지는 미치지 못한다. 아, 코끼리가 범을 만나면 코로 때려 죽이니 그 코야말로 천하무적이다. 그러나 쥐를 만나면 코를 둘 데가 없어서 하늘을 우러러 멍하니 서 있을 뿐이다. 자, 결국 뭡니까? 예, 고정된 상태, 고정된 어, 어떤 고정된 관념으로 보지 말아라. 관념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쥐가 범보다 무서운 존재를 말한다면 조금 전에 말한 이치가 아니다. 예, 싸잡아서 고정된 관념을 빠염, 빠이 이런 얘기입니다. 대저, 자, 대저라는 말은 무릇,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기를 이런 뜻이에요. 대저 코끼리는 오히려 눈에 보이는 것인데도 그 이치를 모르는 것이 이와 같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위에서 또 용, 봉, 거북, 기린 같은 거는 현실에 없는 존재니까 이거를 일반적인 통념이 적용이 안 되죠. 자, 그런데 코끼리는 어때요? 코끼리는 우리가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입니다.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존재하는 코끼리한테도 일반적인 통념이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물며 천하사물이 코끼리보다도 만 배나 더한 것이매랴. 설의법 있죠? 즉 무수히 많다는 얘기죠. 즉 일반적인 통념을 적용시키기 어려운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성인이 주역을 지을 때 코끼리 상자를 취하여 지은 것도 만물의 변화를 궁구하려는 까닭이었으리라. 결국 뭡니까? 예, 만물의 변화.
이것을 뭐 하라는 얘기예요? 궁구해라. 궁극은 뭡니까? 궁극적 탐구, 궁극, 탐극, 탐구 이렇게 되겠다. 그치? 즉 고정관념과 고정관념, 고관이라 <laughs> 줄일게요. 고정관념과 일반적인 통념, 일통에 사로잡히지 말고 이거는 안 되고, 예, 궁극적인 탐구를 통해서 뭐 파악해봐라, 생각해봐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들은 뭐 이렇게 간단간단해요. 간단한 내용이고 복잡한 내용은 아닙니다. 아, 단원 정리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갈래는 고전수필 기었고요. 성격은 묘사, 자, 코끼리 묘사했습니다. 비유, 그 다음에 교훈적이었죠. 그 다음에 제재는 코끼리를 본 경험이었고, 주제, 획일적 이치로 만물을 바라보는 고정관념에 대한 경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예, 궁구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궁극적 탐구, 궁극 탐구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징, 작가의 경험을 바탕으로 통념을 깨는 철학적 진리, 비유와 묘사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바를 개성적으로 표현. 이거 수필이기 때문에 고전 수필이니까 당연히 이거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어, 모모를 사용하여, 이거 코끼리인가요? 코끼리를 사용하여 작가의 주장이 타당함을 논리적으로 입증한다. 코끼리 맞나? 어딨지? 놀라움? 예, 놀라움이 아닌데 맞나? 놀라움? 예, 놀라움을 사용하여 작가, 아니, 놀라움도 아닌 것 같은데? 코끼리 다음에 음, 아니 몰라, 패스. 예. 자, 어쨌든 코끼리를 본 경험이었고, 그 다음에 놀라움을 사용 작가주 타당한 논리적 입증. 아, 뭔지 모르겠다. 그냥 우리 요거, 요거 무시하고요. 유추로 가겠습니다. 유추. 유비추리 하나 들어가 있었죠? 음. 아마 문, 아, 문답법이군요. 아, 쏘리. 유비추리, 그 문답법. 이런 거는 내신형이라서, 예, 좀 외워줘야 되겠다. 그쵸? 자, 짜임 한눈에 보기에 기, 아, 움직이는 코끼리를 보았을 때 느낀 충격과 경이로움, 코끼리에 대한 외양에 대한 자세한 묘사, 하늘의 이치, 여기는 이치가 되겠다. 그치? 하늘의 이치에 관한 통념에 대한 논리적 반박과 입증, 고정된 관점에서 대상 인식하는 것의 위험성. 좋습니다. 아, 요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요거 한번 정리해 봅시다. 하늘에 대한 사람들, 일통이죠, 일통. 아까 이거 일통이었어요. 보편적 인식. 세상의 사물 중에 터럭만한 것, 작은 것이라도 하늘에서 그 근거를 찾는다. 하늘을 솜씨 좋은 장인으로 보고 조금도 쉬지 않고 일한다고 생각한다. 주역에서 하늘이 혼돈에서 만들었다고, 만물을 만들었다고 한다. 그래서 어, 보편적 인식은 하늘이 의도를 가지고 만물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어, 지은이는 이걸 반박했어요. 뭘로 반박했습니까? 맷돌. 네, 맷돌로 반박을 했습니다. 자, 묻고 답하는 형식 논증 전개 있었고, 코끼리 역할 있었고요.
자, 그래서 코끼리를 통해 어떤 어, 편협하고 어, 편협한 시각의 문제점을 밝히고 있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고정이란 말 들어가는군요. 네, 고정되고 편협한 시각의 문제점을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상기의 주제의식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하늘의 이치가 적용되지 않은 사, 사례들이 있다. 고정된 관념을 버리고 변화를 고려하여 만물에 대한 인식을 탐구하자. 그래서 이걸 뭐라고요? 궁구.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자, 뭐 어렵지 않으니까 어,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반복해서 보시고 어, 의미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지식, 아, 보편적인 하늘에 대한 개념하고 그 다음에 화자가 그 반박하는 내용하고 이거를 잘 나눠서 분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끝!